반갑습니다. 오늘도 문제 푸는 시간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어, 총 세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칠판에 써져 있는 이 세 문제를 잘 읽어보고 난 다음에 풀어보는 시간을 먼저 여러분들이 갖고, 그러고 선생님과 한번 다시 풀이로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매번 말하지만 아, 이 문제 풀 때 바로 답지를 본다거나 바로 해설지를 보는 거는 여러분들이 수능 연습을 하는 데 있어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 강의 목표 자체가 사실 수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능 문제를 풀 때 있어서 문제에 좀 집중하고 집착한다라고 할 정도까지 깊이 있게 풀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히 삼 번 문제가 그럴 겁니다. 삼 번 문제가 굉장히 쉽게 풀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쉽게 풀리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삼 번 문제 잘 풀어보시고 좀 더 어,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돼요. 음, 이제 여기까지 제 강의를 들으셨다는 건 제 강의를 계속 듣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있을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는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수학 공부가 구체적으로 수능에 어떻게 직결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 자, 잘 풀으셨겠죠? 반드시 멈춤하고 풀으셔야 되고요. 음, 난 풀기 싫다. 아, 그러면 잠깐이라도 생각하시고요. 아, 난 그것도 싫다. 그러면 반드시 복습하셔야 됩니다. 제가 풀어준 문제 풀이 과정 생각하셨다가 반드시 복습하셔야 돼요. 자, 일 번 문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읽어볼게요. 이 제곱 곱하기 삼, 삼, 삼에 대한 세제곱 곱하기 칠에 대한 네 제곱일 때 x의 약수 중 홀수의 개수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x의 약수 중 홀수예요. 약수 중. 그럼 약수를 모두 다 구해야 되겠죠? 첫 번째로 생각할 건 약수들은 이렇게 구한다고 했어요. x의 약수를 생각해 봅시다. 어, 이, 이, 영승, 일승, 이 제곱, 그 다음에 삼의 영승, 삼의 일승, 삼의 제곱, 삼의 삼승, 칠, 영승, 칠의, 칠의 제곱, 칠의 삼승, 칠의 사승의 곱하기들의 조합이에요. 맞죠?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의 제곱 이런 식으로, 또는 하나만 있어도 돼요. 일단 이 하나하나 하나는 모두 다 조금 전에 말했던 x의 약수가 되겠죠. 그리고 이들의 곱으로 약수가 이루어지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들의 곱으로 이루어졌을 때 홀수의 개수라고 구했어요. 즉 이들을 곱할 때 홀수가 나오려면 뭐를 곱해야 될까요? 홀수, 홀수와 짝수라고 생각했을 때 생각해보면 지금 이가 있기 때문에 짝수가 하나 존재합니다. 짝수 곱하기 홀수는 무조건 짝수입니다. 그죠? 짝수 곱하기 짝수는요?
이것도 짝수예요. 어, 모르겠으면 이걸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이 곱하기 삼은 육. 짝수, 짝수죠. 이 곱하기 이도 사. 짝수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직 뭐일 때만, 홀수 곱하기 홀수일 때만 홀수가 나옵니다. 삼 곱하기 삼은 구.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이해 오셨죠? 그렇다면 <clears throat> x의 약수에서 홀수의 개수로 가려면 홀수 곱하기 홀수꼴로 나타내줘야 된다는 거죠. 즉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삼에 대한 세제곱 곱하기 칠에 대한 네제곱일 때 이의 인자, 인수들이 들어가면 안 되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즉 이에 대한 제곱, 얘네 부분은 곱하기 부분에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오셨죠? 그러면 얘 부분만, 이 부분만 곱셈의 조합으로 나타내면 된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삼에 대한 세제곱 곱하기 칠에 대한 네제곱의 꼴을 다 표시해라 라는 거죠. 다 표시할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는 뭐만 구하면 돼? 개수만. 그러면 구할 수 있다고 했죠? 삼에 대한 세제곱 곱하기 칠에 대한 네제곱의 개수를 구하는 거. 인수들, 지수들의 더하기 일씩 해서 곱하기 하면 된다고 했죠? 정답은 스무 개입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문제만 잘 이해하면 어렵지 않은데 문제를 이해하지 못하면 어렵죠. 이게 지금 보통 <clears throat> 중간고사나 김, 아, 중간고사에 나올 법한 문제들이에요. 왜냐면 알면 쉽게 풀리고 모르면 시간을 한없이 잡아먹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다 할 수는 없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가장 최악은 이거지. 곱해! 막 구해버려. 이는 사 곱하기 삼, 삼, 이십칠 곱하기 아, 칠 네 번 곱해. 그리고 이것들이 막 소, 약수들을 써. 그 중에서 홀수를 찾으려고 해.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찾으시면 너무 시간 오래 걸리고 놓칠 수도 있고 스무 개를 못 찾을 수도 있어요. 이번 문제 갈게요. 하, 이번 문제도 어, 문제에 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가져온 문제예요. 일부터 백까지의 수 중에 약수의 개수가 뭐? 홀수인 수를 모두 구하시오. 일부터 백까지의 수 중에 약수의 개수가 홀수인 수는 어떤 수의 무슨 꼴이어야 될까요? 어떤 수의 제곱꼴, 짝수꼴이어야 돼요. 그래야 약수의 개수가 홀수겠죠. 왜? 더하기 일을 하니까 약수의 개수가. 여기까지 이해 오셨죠? 음. 어떤 수의 제곱꼴이어야지만 이에다가 더하기 일을 하니까 약수의 개수가 세 개구나, 이걸 알 수 있다고. 또는 어떤 수의 무슨 꼴? 네제곱꼴. 그래야지 사 더하기 일이니까 아, 다섯 개구나, 이걸 알 수 있다고.
오키도키? 아니면 그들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거나 짝수들의 곱으로. 근데 굉장히 간단해요. 막상 문제 풀어보면 일부터 백까지의 약수의 개수가 홀수인 수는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사 제곱, 오 제곱, 육 제곱, 칠 제곱, 팔 제곱, 구 제곱, 백까지니까 십 제곱 빼고는 없어요. 이 안에 이것도 들어가 있는 거야. 이에 대한 제곱의 제곱은 이에 대한 네 제곱하고 같다라는 거예요. 어, 이해 오셨죠? 이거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 꼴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총 몇 개다? 열 개다. 열 개. 어려운 문제 아니죠? 이번 문제는 풀이를 들으면 쉽고 풀이를 듣지 않으면 한참 생각하게 되는 문제이게 됩니다. 자, 십일 번 문제, 아, 십일 번 문제란다. 삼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네모의 약수의 개수가 이십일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자연수는, 가장 작은 수는 어떻게 되느냐? 이 문제 이렇게 풀면은 안 돼요. 아, 약수의 개수가 이십 개라고 했으니까, 아, 예, 어, 그렇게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네모, 네모를 갖다가 a에 대한 세모승으로 하자. a에 대한 예를 들어 x승으로 하자 라고 하면 어 좋아. 더하기 일 한다니까 이 플러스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하니까 일 플러스 일 곱하기 어, x 플러스 일 이 이십 개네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 방정식 배운 것처럼 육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이십이다. <clears throat> 따라서 x 플러스 일은 육분의 이십이다. 이때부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문제 잘못 풀었다는 겁니다. 왜, 뭐가 문제일까요? 이 문제의 조건에 네모가 이와 오가 아닌 소인수라고 되어 있진 않아요. 즉 네모의 값이 뭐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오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여기에서 네모의 값이 만약 이여버리면 이에 대한 세제곱 곱하기 오로 바뀌고 사 곱하기 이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알아들었어요? 즉 문제 조건 어디에도 네모의 값이 이와 오가 아니다라는 점은 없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이와 오가 아니다라는 게 있었으면 지금 조금 전에 풀었던 이 방법대로 풀어도 맞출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와 오가 아니다라는 게 없으니까, 즉 네모는 이일 수도 있고 오일 수도 있고 이 곱하기 오일 수도 있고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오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그냥 마음대로 이렇게 어 문제 안에서 약수의 개수 어 네모가 이하고 오가 아니다라는 소리가 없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어렵죠. 어렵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 전에 풀어봤을 때 네모가 이십이 안, 무조건 네모가 자연수 값이 안 나와요. 그러면 아, 내 풀이가 틀렸구나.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예요. 아, 이렇게 풀, 풀다가 그렇게 풀 애들이 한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풀다가 틀리면 아, 깨닫고 다시 풀어라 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렇다면 약수의 개수가 이십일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한번 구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이십, 약수의 개수가 이십 개라는 거는 몇 곱하기 몇을 이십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사 곱하기 오. 맞습니다. 이 곱하기 십, 사 곱하기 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 요 꼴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것 빼고는 없습니다. 자연수의 곱셈들 중에 이 곱하기 십, 사 곱하기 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십. 왜? 이 곱하기 십 나눠. 이, 하, 이, 사 곱하기 오 다시 나눠. 이렇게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지수들의 값이 이 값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키도키? 아시겠죠? 이 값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다시 한번 여기에서 다시 가지고 와서, 그렇다면은 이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네모의 값이 약수의 개수가 개수를 구할 때 이 곱하기 십의 꼴로 구하려고 해요. 이해 오셨죠? 천천히 잘 따라와야 돼요. 그러면 일단 얘 얼마고 얘가 얼마 돼야 돼? 십이 돼야 되고 얘가 얼마 돼야 되고 이가 돼야 돼. 또 네모의 값에서 다른, 즉 이와 오가 아닌 네모의 값으로 소인수가 들어가고 그 위에 지수가 들어가면 곱하기는 몇 개 꼴로 돼야 돼요? 세 개의 꼴로 돼야 돼요. 근데 얘는 두 개의 꼴이라는 건 네모의 값이 이와 오의 값을 가지고 이와 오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이해 오셨죠? 즉 여기 있는 값이 얼마가 돼야 되고, 여기 보시면 제곱에 있는 값이 얼마, 이가 될 수는 없잖아. 왜? 더하기 일이니까 최소값이 얼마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삼이어야 된다라는 거잖아. 최소값이. 약수의 개수를 구할 때. 이해 오셨죠? 즉 약수의 개수 구할 때 여기 보면 삼 곱하기 이라고 구해지잖아. 최소값이 삼이라는 소리야. 알아들었죠? 즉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십이 돼야 돼. 이가 될 수는 없어요. 십이 돼야 되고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돼. 약수의 개수를 구할 때. 이해 오셨죠? 그렇다면 얘는 자연스럽게 일이니까 더하기 일 하니까 이가 돼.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가 더하기를 하는 거니까요. 이해 오셨죠? 근데 얘는 십이 되려고 해. 그럼 얼마가 더 필요해? 얼마가 더 필요해요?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소리야? 구가 돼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야 더하기 일에서 십이 된다는 소리죠. 즉 칠이 더 필요한다라는 소리네요. 즉 네모의 값은 이에 대한 칠 승이라는 소리죠. 이에 대한 칠 제곱이라는 소리죠. 무슨 다시 표현하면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이에 대한 칠 제곱은 이에 대한 구 제곱, 아홉 제곱 곱하기 오이고, 이때 그 약수의 개수는 더하기 일, 십 곱하기 더하기 일, 이 같은 꼴이다라는 거죠. 이해 오셨나요? 이해 오셨죠? 이렇게 보니까 좀 이해 오시나요? 더하기 일 한다. 어. <clears throat> 기억을 하시고요. 두 번째, 사 곱하기 오일 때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네모의 약수의 개수가 사 곱하기 오일 때, 사 곱하기 오일 때의 값입니다. 그럼 네모는 마찬가지로 이와 오의 인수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되고요. 앞에서 다시 배웠죠? 어? 생각해 봅시다. 얘 더하기 일이니까 삼보다 크기만 하면 된다라고 했죠? 즉 얘가 몇이 될 수도 있고 사, 얘가 몇이 될 수도 있고 오, 또는 얘가 오 때는 사 될 수 있다라는 소리죠. 둘 다 될 수 있네요. 즉 네모의 값은 이에 대한 네 제곱 곱하기, 즉 이 값들이 어떻게 표시되냐면 이에 대한 세제곱 곱하기 오에 대한 네 제곱 또는 이에 대한 몇 제곱? 네 제곱 곱하기 오에 대한 세제곱으로 표시돼야지만 사 곱하기 오로 표시될 수 있다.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하니까요. 이거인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라고 봤을 때 네모의 값은 얼마가 돼야 돼요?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얼마를 했을 때 이에 대한 세제곱 곱하기 오에 대한 네 제곱이 돼요. 여기다 얼마 더 곱해야 돼요? 이에 대한 제곱이 이에 대한 세제곱 이 한 번 더 곱해야 되겠죠? 오에 대한 일 승이 오에 대한 오에 대한 일 제곱이 오에 대한 네 제곱이 되려면 오에 대한 세제곱 곱해야 되겠죠. 이해 오셨죠? 그럼 이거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오에 대한 제곱 곱하면 되겠죠. 즉 이 두 가지 경우겠죠. 지금 문제는 뭐야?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래요. 이에 대한 칠 승 첫 번째 파트에선, 두 번째 파트에선 얘, 얘 이렇게 나왔죠. 이제 세 번째 얘에서 구하면 되겠네요. 얘 한번 구해봅시다. 얘를 구하려면 잠깐 이쪽으로 올까요? 어, 이쪽으로 옵시다. 공간이 모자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음, 삼 번 문제. 만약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네모가 약수의 개수가 이, 이, 오이다. 얘가 무조건 얼마 돼야 되겠어? 오 돼야 되겠죠? 이에 대한 제곱이 오에 돼. 즉 다시 말하면 얘의 꼴은 어? 어떤 수의 일 승 곱하기 어떤 수의 일 승 곱하기 어떤 수의 사 승 네 제곱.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라는 소리는 예를 들어 A에 곱하기 B 곱하기 C에 대한 사승꼴이어야 된다는, 네제곱 꼴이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미 그래야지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에서 이 값이 약수의 개수로 나올 거 아니야. 지금 C에 대한 네제곱이 얘 빼고는 없다라고. 왜? 얘는 삼보다 커야 되니까. 이해 오셨죠? 그럼 나머지 에이비 꼴이 얘 꼴이어야 된다고. 이해 오셨죠? 응, 즉 다시 말해서 얘는 무조건 어떤 꼴을 나타내야 된다. A 곱하기 B 곱하기 C에 대한 네제곱 꼴을 나타내야 돼. 근데 내, 이 네모 값을 가지고 얘를 이 꼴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앞에와 마찬가지로. C에, 이에 대한 제곱이니까 적어도 C에 대한 네제곱이 나와야 돼. 이해 오셨나요? 음, 얘가 네제곱, 얘가 네제곱이 나, 돼버리면은 얘가 이가 될 수는 없잖아. B나 A, A나 B가 일승 꼴이니까요. 이해 오셨죠? 즉 다시 말해서 이에 대한 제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모의 값은. 왜? 얘를 사승꼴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C, B를 오로 놨을 때 A의 값은, 이제 네모의 값은 가장 작은 값 집어넣으면 돼. 얼마 집어넣어? 곱하기 삼의 값 집어넣으면 돼요. 문제 이해 오셨나요? 이거 다시 한번 천천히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얘가 A 곱하기 B 곱하기 C에 대한 네제곱 꼴인 걸 이해 오시죠? 그러면은 이에 대한 제곱이 C에 대한 네제곱 꼴로 가야 돼. A랑 B는 될 수가 없어. 왜냐면 일 승 일 승 꼴이니까. 얘는 삼보다 크다고 했잖아. 이해 오셨나요? 그러면은 C에 대한 네제곱 꼴로 가려면 얘는 이에 대한 사승 꼴로, 이에 대한 네제곱 꼴로 가야 돼. 그렇다면 이에 대한 제곱에다가 얼마를 더 곱해야 돼? 이에 대한 제곱을 더 곱해야지만 이에 대한 네제곱 꼴이 나와요. 즉 네모의 값에는, 네모의 값에는 적어도 이에 대한 제곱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 오셨죠? 그러면 얘 해결됐네? 그럼 얘 해결돼야지, 얘 해결돼야지. 얘 해결하려면, 얘 해결하려면 오는 둘 중에 하나야. 아무거나 없댄다고 생각하면 돼. 얘, 얘 해결됐어. 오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A 값만 남았네? 즉 곱하기 A 꼴이어야 돼요. 그러면 A 값 중에 가장 다 들어갈 수 있지. A 값은 뭐가 들어갈 수 있다는 소리야. 소인수 다 들어갈 수 있어. 이와 오를 제외한 모든 소인수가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와 오를 제외한 소인수 중에 가장 작은 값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와 오를 제외한 소인수 중에 가장 작은 값은 얼마예요? 배웠잖아. 삼. 따라서 사 곱하기 삼은 십이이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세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할 거예요. 뭐를 비교하냐? 잠깐 분필을 가져오고. 우리 이에 대한 칠 승, 이에 대한 일곱 제곱꼴, 이 곱하기 오에 대한 세제곱, 이에 대한 제곱 곱하기 오에 대한 제곱꼴, 마지막 십이. 어떤 게 제일 작아요? 당연히 십이. 정답은 십이다.
이해 오셨죠? 이해 오셨죠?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요. 어, 문제를 풀 때, 어, 다 푼 문제, 내가 잘 몰랐던 문제들은 반드시 다시 한번 풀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 망각곡선이라고 들어봤어요? 나중에 가면 망각곡선 설명해 줄 텐데, 뭐 이렇게 사람의 기억력, 시간, 시간과 기억력 있으면 시간이 지나는데 확 떨어진다라는 소리예요. 이게 망각곡선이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했나? 뭐 아무튼 확 떨어지는 부분이 생긴다. 어, 그래서 그거 하고 난 다음에 문제 풀이하고 난 다음에 한 시간 안에 반드시 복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삼 일 안에 복습을 하면은 그게 내 것이 된다. 뭐 일주일 안에 복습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망각곡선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그게 교육학에 나오거든요. 아무튼 내가 틀렸다. 그러면 반드시 한 번 더 풀어봐야 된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루나 이틀, 길어도 삼 일 안에 다시 한번 풀어봐라. 한 시간 안에 다시 한번 풀어보고 삼 일 안에 다시 풀어보고 일주일 안에 다시 풀어보고. 근데 그런 애들이 있어. 답지 다 보고 다시 푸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문제를 처음 풀듯이 문제만 놓고 푸셔야 돼요. 문제를 다시 써. 거기에다가 다시 풀어야 돼요. 아시겠나요? 이런 연습과 습관이 여러분들의 미래의 대학을 결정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번 시간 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풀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